안녕하세요. 영업용 넘버와 중고차 전문 매매 엄실장입니다. 용달 개별 임대 넘버 등 궁금하신 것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전국 다 거래하고요. 넘버 이전 대행도 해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또 만나요. 고맙습니다. 오늘은 화물차가 아니라 경차 모닝을 가져왔어요. 이천십이 년 등록 칠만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. 외관이 너무 좋아서 광택 낼 필요도 없고 세차만 하고 올려고요. 이렇게 성능장에는 전문 엔지니어분들이 정확한 차량의 사고 여부, 누유, 누수 등을 체크해서 성능지를 발급해줍니다. 성능지는 그만큼 법적인 효력을 가짐으로 엉터리나 과장해서 발급해주지는 않습니다. 저희 매매단지 일 층에는 성능장과 광택업체 그리고 정비업체, 내비업체 등 많은 협력사가 입주해 있어요. 엔진룸과 외판 그리고 하부까지 꼼꼼하게 체크하세요. 경차 모닝 사백만 원에 깨끗한 무사고 차량 가져가세요.